얼마 전에 이제 비만에 대한 이런 영상을 올렸는데, 스트레스를 받으면 세로토닌도 떨어지고, 세로토닌 떨어지면 폭식이 되고, 스트레스 받으면은 또 인슐린 저항성도 오고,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 오면 또 단계 땡기고, 막 이런 얘기를 이제 해드렸더니 결국 스트레스가 나쁜 놈이네.
어.
그러면서 스트레스를 어떻게 하면 이게, 근데 문제는 어떻게 하면 스트레스를 풀 수가 있냐, 이제 그런 거를 막 올리시더라고. 본인도 아는데 안 된다고.
쉽지 않죠.
쉽지 않죠.
그때 에센셜 오일이 필요해요.
그쵸. 그때 그래서 제가 일상에서 할 수 있는 팁들이 이런 아로마를 활용하는 거, 본인한테 맞는, 이제 저는 이게 맞지만 이런 세레니티 같은 오일 같은 거, 이거는 이제 블렌딩 오일인데 세레니티가 스트레스를 릴렉스 시키고 잠을 잘 오게 하니까 이런 것도 좋고, 아니면 라벤더도 좋고, 아니면은 clary sage도 좋고, 예, clary sage도 좋고, 그다음 오렌지도 좀 불안감 같은 것도 안정시키고 잠도 잘 오고,
예. 음. 예. 음. 네. 네, 네. 네, 네. 음, 음. 클라리 세이지도 좋아요. 이완시키는데. 네. 네. 오렌지랑 페퍼를 같이 썼을 때도 효과가 아주 좋고요.
오렌지 페퍼도 좋고, 페퍼를 샤워하고 나서 페퍼민트를 머리에다 바르면 정말 장난 아니거든요.
네.
그 시원함이.
예.
안 해보,
선생님 예전에 에센셜오일 병을 깨서 그걸 온몸에다 다 발라보신 적 있으셨잖아요.
저는 이렇게 여기다가, 저는 예전에 그 아로마 오일을 이게 하나가 비쌌는데 이게 깨져가지고 땅바닥에 유리는 다 걸어내고 거기를 싹 손으로 해가지고 모은 다음에 온몸에다 다 발랐어.
네. 음. 네. 네, 이렇게 다 발라.
아까워가지고 어떻게 담을 수는 없고. 그랬더니 온몸에서 화끈화끈 완전 아이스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날 잠을 좀 잘 주무셨나요? 어떻게?
그런 적도 있었죠.
네네. 뒷목에 오레가노 발라갖고 뒷목 껍질도 다 피부가 벗어진 적도 있으셨잖아요.
그런 적도 있었죠. 잘 몰라서.
<laughs> 선생님은 그런 거 보면 본인이 다 이걸 선생님이 다 한 번씩 다 써보셨어요.
다 써봤죠.
몸으로 다 써보시고.
예. 그러니까 이거를 책에서 보고는 알 수가 없고 다 먹어보고 써보고 그리고 이제 환자들의 반응을 보고 이제 이런 것들이 쌓이니까 제가 그냥 얘기를 하는 거지, 사실 제가 아로마를 사실 저보고 아로마 코스를 밟지 않겠냐, 물론 아로마 책을 썼지만 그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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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상 부분에 도움을 드린 거죠.
임상만 제가 실은 거고, 예, 임상 파트만 맡아서 책을 쓴 거고, 다른 이런 부분은 다른 분들이 다 쓰셨죠.
네. 네. 음.
근데 아로마를 많이 접해보면은 저절로 알려지는 것들인데, 사실 이론보다 중요한 거는 임상이 중요하니까 그런.
네. 선생님 언제 그러면 선생님하고 저하고 책을 한 권 만들까요?
네. 아, 책이요?
네.
또 일을 벌리시려고요 지금?
아우, 그렇죠.
스트레스를 줄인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죠.
아, 그걸 주고, 아, 그걸 신중하게 생각해야 돼.
<laughs> 아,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네요.
예, 예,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CBD 오일, 그다음에 이런 아로마 오일들, 나한테 맞는 아로마 오일들, 그 다음에 적당한 운동, 이런 것들만 해도 굉장히 스트레스가 줄죠.
음, 네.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주는 영양소들, 마그네슘, 칼슘, 아니면 테아닌, 여러 가지, 아니면 5-HTP 여러 가지 이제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고 스트레스를 낮추는 영양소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것만 좀 활용해도 현대사회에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스트레스 굉장히 많이 줄 수 있죠. 그렇게 건강하게 스트레스를 해소하지 않고 이거나 이거, 빵순이, 떡순이, 막 달달한 거 이런 거, 아니면 막 쇼핑 이런 거 이렇게 하다 보면은 단맛이나 설탕이나 밀가루 중독 이렇게 돼버리면 그게 건강도 해치고 다이어트도 해치고 몸도 해치기 때문에 그러시면 이제 이 스트레스 관리가 안 되니까 건강한 삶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단맛, 단맛. 네. 네. 네, 네. 저도 단 음식 싫어하는데요. 스트레스 받았을 때 단맛이 땡기더라고요.
스트레스 받으면 단계 땡기죠.
네, 네.
코티졸이 올라가면 인슐린이 올라가고 그러면 단계 땡기고 그 연속이 되거든요.
음, 네. 제과점 가면 달달한 슈가가 이렇게 가운데 낀 샌드위치처럼 생긴 빵을 전 빵도 안 먹거든요. 근데 스트레스 받았을 때 그 빵을 사서 제가 먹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러세요. 이렇게 깡집을 지나가는데 갑자기 내가 몸이 이렇게 가가지고 빵집 안에 들어가 있더라 해서 빵집 안에 들어가 있다고 얘기하시더라고.
네. 자석에 끌려가는 거죠. 네. 아니 그걸 사다가 정말로요. 그 한 봉에 한 7쪽 될까요? 그걸 혼자서 다 먹고 있는 거예요. 정말로.
근데 그거는 뭔가 나에게 지금 떨어져 있는 어떤 세로토닌, 가바, 도파민 이런 거를 보충하기 위해서 그거를 그 단 거랑 탄수화물로 대신하는 거죠.
예. 음. 예.
그런 순간 사실은 딱 그걸 멈추고 평상시에 이런 CBD나
요즘은 그렇게 막 스트레스가 어느 부분에 생길 때 제가 사이프러스 오일을 좀 많이 써요. 그 생각을 좀 이렇게 잘라내고 싶어서.
사이프러스 명상의 오일이죠.
네. 그러니까 어떤 나를 스트레스 주는 걸 끊어낼 때 굉장히 좋은 오일인 것 같아요.
명상의 오일.
사이프러스가. 목에다 좀 싹 바르시면,
우리 이 저 아로마, 예, 우리가 먹방은 많이 봤지만 아로마
예. 네. 아로마 먹방이에요? <laughs> 흠향 그거 좋네요.
흠향방을 좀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네.
흠향방. 제가 이걸 지금 사이프러스를 제가 이거를 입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느낌을.
예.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밤에 무슨 호수에 막 불이 꺼져 있는데 이렇게 잔잔한데, 예, 막 그런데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굉장히 릴렉스가 확 되고 뭐가 여기서 이렇게 뭐가 샥 내려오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명상의 향기예요. 제가 이게 잘 때도 사이프러스를 많이 켜놓고 잤었거든요, 예전에.
요즘에는 그 생리 과다 있는 분들한테 사이프러스를 가끔 써요. 생리 과다나 아니면 전립선 안 좋거나 뭐 치질 있거나 이런 분들을 사이프러스가 하지 부종에도 사이프러스 비행기 탈 때 우리 직원들이 이거 다리 붓는 직원들이 가지고 비행기 타면 그 다리에다 막 바르면 이게 확실하게 10시간 비행기 타 다리가 덜 붓는다는 얘기하잖아요.
치질 있을 때. 하지 부종에도 아주 좋아요. 네, 네, 하지 부종에도 아주 좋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붓지 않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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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제 사이프러스가 원래 그런 효과가 있는데 피워놓으면 흠향을 하면 굉장히 명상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톤치드 향하고 가장 같은 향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이게 일본 히노키죠.
히노키.
우리가 히노키탕 할 때 그게 히노키인가 봐요.
예, 예, 예.
이거는
일본 사이프러스.
이것도 향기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히노키가 우드 향이 더 많이 나죠?
이것도 이제 이게 딱 어디서 많이 맡아본 향기야. 근데 이것도 굉장히 사람을 캄하게 만들어주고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풀어주거든요.
네.
그 다음에
자, 또 우드.
또 시더우드도 많이 써요.
네, 시더우드도 좋죠.
시더우드도 역시 이게 발라도 엄청 명상이 되고, 하와이안 샌달우드 이게 진짜 향이 저는 대박이에요, 대박.
명상할 때 좋고요. 네. 하와이 샌달우드. 네. 명상할 때 정말 많이 쓰는 오일이죠. 샌달우드.
이게 와요, 와.
네. 네.
대박이 대박.
감이 와요. 단전의 힘이 싹 들어가시나요?
그게 아니라 막 너무 행복한 느낌이 막,
네. 너무 행복해요. <laughs> 그 향 맡으면서 그렇게 행복감을 느끼시는 건 선생님밖에 없어요. <laughs>
이건 진짜 제 인생 오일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제 인생 오일 세 가지를 뽑으라면, 제 인생 오일 무인도에 가는데 이거 아로마 딱 세 개만 골라서 가져가려면 프랑킨센스, 샌달우드, 코파이바 이렇게 세 가지는 만약에 무인도에 만약에 CBD가 있으면 안 가져가고요.
네. 코 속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 어떡해. 예. 예. 네. 꼭 가져가신다. 네. 네.
대신 마조람을 가져가고 이렇게 가져갈 것 같아요.
네. 선생님만의 오일이네요, 그거는.
이렇게 코파이바 이렇게 이렇게.
예.
이건 근데 저한테 맞는 거지 다른 사람들은 따라 하신다고 다 맞는 게 아니에요.
선생님한테 맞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쓰면요, 선생님 너무 깔아져서 못 써요.
네.
예, 저는 좀 이렇게, 저는 주,
그러면 세 가지 무인도 갈 때 세 가지 들고 가려면 뭐 어떤 거? 바로 페퍼민트랑 오렌지를 드시네.
네. 스트레스 받았을 때 너무 깔아지지도 않고 적당히 up 시켜주면서 스트레스를 완화시킬 수 있는 오일로 저는 얘기를, 저한테는 하나 더 한다면, 아주 비싼 오일 있어요.
뭐 하나 더 하신다면.
로즈라고.
아, 로즈, 위스퍼?
예, 로즈 아니면 레놀리요.
아, 레놀리향?
네, 레놀리 향이요. 아주 좋아요. 여성이니까, 저는 예, 여성이니까.
여성이니까. 예.
그래도 그 무인도에 혹시 알아요?
예, 예. 아.
예, 저 말고 또 누가 있을지?
<laughs> 그렇지. 그 원주, 그렇지.
<laughs> 향을 뿌려야죠. <laughs> 원주민들에게.
거기 원주민이 있거나 뭐 하여튼, 예.
예. 네. <laughs> 그래서 저를 위해서는 요거 두 개, 그리고 레놀리나 로즈는 그 혹시 있을 원주민들을 유혹하기 위한 향으로 제가 그걸 좀 선택하겠습니다.
거기,
네.
거기 톰 행크스가 있는 거 아닐까요?
<laughs> 그런가요?
캐스터웨이 톰 행크스가 거기서 사실은 그래도 그 윌슨보다는 인기가 있으실 것 같은데 윌슨보다는 인기가 있으시겠지.
그거 좋네요. 아주 좋네요. 톰 행크스. 음.
윌슨은 머리만 있고 팔다리가 없잖아요.
네.
<laughs> 윌슨보다는 훨씬 인기가 있을 것 같은데.
예, 예.
그래서 스트레스에 대해서 한번 오일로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도 알아봤고, 나의 무인도가, 내가 무인도 갔을 때 내가 가져갈 오일 세 가지를 각각 뽑아봤습니다.
자, 스트레스를 네, 네, 네.